우리 다 지금 돈에 미쳐 있잖아요. 어떻게든 올해 얼마나 벌게 되는지, 얼마나 농사를 지어서 올해 얼마나 수익을 내는지 다 혈안이 되어 있는데 칠 년째는 그냥 내려놓으라고 하니까 감당하기 어렵죠. 어떻게 이걸 내려놓을 수가 있겠어요? 지금도 어렵지만 고대 근동사회라고 어렵지 않았겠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시대를 초월해서 언제나 어려운 일이었어요. 하지만 지켜야 살 수 있습니다. 그래야 이 잃어버린 정의가 이 땅만이 아닌 가난한 자들과 들짐승들에게도 이루어지고 또 힘든 우리의 이 병리적인 우리들의 삶에도 나타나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정의로워질 수 있다는 겁니다. 바쁨을 미덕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오히려 성경은요, 왜 그 굳이 그렇게 바쁘니라고 반문할지도 몰라요. 사실 성경의 가르침은 명확하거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하셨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삶은 우리에게 주어진 거고 누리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하나님 나라를 구현해내면서 어떻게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함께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삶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게 사실 성경의 거의 대부분의 내용입니다. 그렇죠? 성경에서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교훈이 성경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내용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어떻게 삶을 살아가느냐는 하나님의 중요한 관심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여전히 부족하다는 거예요. 여전히 우리에겐 결핍이 있다는 겁니다. 부족하니까, 불안하니까 뭔가를 채우고 싶다는 거예요. 예수의 십자가? 와, 청년회 때 우리에게 그거 정말 추상적이고 애매합니다. 어떻게 그게 밥 먹여줍니까? 라는 게 오늘날 우리들의 청년들의 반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지만 하나님은요, 우리의 이 멈춤이 믿음에 의존한 멈춤일 때 새로운 가치를 나아낼, 나아낼 수 있다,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우리의 이익을 헌신하고 희생하고 양포기하고 양보하며 살아가는 삶을 구현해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의 멈춤은 오늘날 적용을 하면 세상의 방식에서부터의 멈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의도적으로 주일을 지키잖아요. 그렇죠? 주일 그 시간이 다 시간이 돈으로 환산될 수 있는 가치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그 시간을 양보해서, 그 시간을 헌신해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세상에서도 그 가치로 환산될 수 없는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그 가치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예배를 드리고 멈춤을 실천하죠. 봉사하고 섬김을 통해서 내 삶의 새로운 가치를 발견합니다.